네, 반갑습니다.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광고 하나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우리 글로벌셀러 창업연구소 회원들과 함께할 파트너, 협력사, 강사 모집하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직도 한국 물건을 해외에 팔거나 해외 물건을 한국에 팔기 위해서 배워야 되고 세팅해야 되고 준비해야 될 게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더 많은 글로벌 셀러가 필요합니다. 저희가 중국에 있는 업체들과 이야기할 때만 해보면 제가 아는 업체는요, 중국에서 전 세계 판매하는 글로벌 셀러가 삼만 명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공장, 공장과 컨택에서 또는 도매로 물건을 받고 상세 페이지를 만들고 한 군데만 올리는 게 아니고 이알피 솔루션을 통해서 전 세계 오픈마켓 뿌려버리고, 그다음에 마케팅도 내부 마케팅, 외부 마케팅하고 물류 배송, 씨에스, 외화 송금까지 이런 필요한 각 영역들이 있는데, 영역들이 있는데 그런 정보를 한 곳에서 알기가 어렵습니다. 저 또한 많은 정보들을 가지고 있지만 제가 혼자 다 많은 것들을 어, 여러분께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다 많은 분들께 한국발 해외, 해외발 한국에 대한 cross-border 이커머스의 판매에 대한 비전과 이쪽 이커머스의 사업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알려드릴 텐데, 그러면서 각 분야, 분야의 전문가들을 모셔서 서로 연결해주는 역할을 내년도에는 좀 더 많이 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가 구매대행, 마케팅, 명품, inbound는, 그리고 해외는 이베이, 아마존, 쇼피, 라자다, 위시, 또 타오바오, 알리바바 같은 해외 이커머스 플랫폼에 필요한, 어, 판매 경험이 있으신 강의를 하고 싶은 분, 내가 가지고 있는, 나는 강의 잘 못하지만 나는 판매 대신 어느 정도 정말 그 마켓플레이스도 연구를 많이 했어 라고 해서 한 번이 아니고 어, 전업 강사라고 하긴 표현하지만 셀러를 하면서 어느 정도 매출이 나오면서, 어, 강의도 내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여러분, 내가 가진 노하우를 누군가한테 알려줘도 따라할 사람은 따라하고 못할 사람은 못합니다. 굳이 나만의 꼼수 노하우야? 다 알게 되어 있습니다. 그럴 바에야 많은 분들과 공유를 하고 그만큼 강의로 수익을 낼 수도 있으니까 서로 윈윈인 거죠. 처음 잘 모르시는 분들은 먼저 선배의 경험을 바탕으로 시행착오를 줄여서 필요한 교육들을 받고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어, inbound, outbound에 대한 강의를 하고 싶은 분들 연락 주시고, 그리고 강의뿐만 아니라 나는 국내든 해외든 마케팅을 할 수 있어. 우리 회원들한테 물건만 가져오면 상위 노출할 수 있어. 그리고 아마존도 물건이 없지만 마케팅 할 수 있어. 마케팅 관련된 협력 파트너가 필요하고요. 또 배대지, 그리고 한국발 해외 관련된 물류 업체들도 필요하고요. 또 마켓플레이스에 있는 각 협력사들도 필요하고, 그리고 세무회계, 관세 여러 가지 협력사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좀 더 우리가 어, 큰 테두리 안에서 어떤 ecosystem을 만들어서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잘 멤버십을 구성해 놓은 다음에 내년도에는 여러분 그분들과 함께 우리 글로벌셀러 창업연구소 회원들에게 더 다양한 더 다양한 비즈니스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 글로벌셀러 관련된 강의나 협력 파트너를 모집할 예정이니, 수시 모집 예정이니 언제든지 제 밑에 있는 뭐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잘 인터뷰해서 저희가 생각하는 분이 맞다 라고 하면, 하면 잘 준비해서 비즈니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정말 많은 서비스가 나왔죠. 서비스가 나왔는데 중간에 어느 순간 추가 모집 공지를 안 하죠. 그 이유는 회원들한테 반응이 없고 인정을 못 받으면 가차없이 그냥 서비스 종료합니다. 네, 추가 모집 안 합니다. 기존에 있는 분들만 관리를 잘 해주세요 라고 부탁을 하죠. 네, 그만큼 이커머스 시장에는 어, 변화도 빠르고 거기에는 대응도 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우물 안의 개구리처럼 계속 고여있는 물이 아니고 새로운 트렌드를 찾기 위해서는 저 혼자만의 힘이 필요, 힘으로는 안 되고 같이 협력할 파트너가 필요하니까 지원해 주시면 제가 검토 후 필요하면 인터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은 정말 재밌게 또 일을 할 수 있도록 좋은 분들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